이건 모슬포수 샀어요. 방송.
아니요, 이마트.
이마트에 팔아.
네.
얼마 줬어요? 8만 원.
89,000원.
현재 해인청에서 보는 전반적인
왔다고 설명했는데요. 다만
이게 751인데 752인 줄 알아.
아, 또 짜장면이 많다. 여가. 저가. 아, 또 날씨 좋다. 짜장 냄새가 춘장 냄새 여기까지 나네. 아. 한 명이요. 사장님 한 명 됩니까?
당신 앞치마 필요해?
사장님 한 명 됩니까?
안에서 좀만 해주세요.
네. 네.
테이블 번호 알려주셔야 합니다.
네, 어디 앉지?
자리 정하시고 알려주세요.
그냥 앉을게요.
여기로?
네.
주문 여기. 너무 밖에서 먹을래? 밖에 자리 나왔는데.
한번 보고 올게요.
아, 맛있게 잘 먹다. 그냥 맛있는 짜장면입니다. 예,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도시에 겁나 지쳐있는 사람들은 한 번쯤 알고 몇 번 와볼만 하네요. 아, 또 어저래 예쁘노. 아, 이게 좋다. 뭐 사람 손이 많이 안 닿은 티가 확 나니까 조금만 해도. 그러니까 제주도가 잘하고 있는 게 자연을 적절하게 건드리는 느낌이 잘한다. 그냥 무자비한 개발이 아니고. 그래서 그런지 뭐 한국 안 같아요. 한국 어느 바다나 가보면 솔직히 말해서 전부 다 시멘트 바닥이고. 그런데 그거를 이렇게 지키려고 한다 해야 되나? 지킨다는 느낌이 확실하게 강해갖고. 그런데 뭐 볼 건 없네.